홀하 홀릿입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서브웨이 서퍼즈 콜라보 이벤트가 끝이 납니다. 이번 영상 올라가는 날 오후쯤에 아마 이 이벤트가 종료될 것 같은데, 제가 또 그동안 무료 크레딧 미나를 얻기 위해서 아껴두려고 이벤트 보상 안 받고 좀 쌓아뒀었잖아요. 아, 근데 이제 또 미나 상자 14개 까서 미나 얻었으니까 이번 서브웨이 서퍼즈 보상도 한번 싹 까봐야겠죠? 아, 이거 보상 아껴둔다고 서브웨이 슈퍼 능력도 거의 못 썼는데 이벤트 구성 자체가 좀 그지같이 된 것 같긴 해. 솔직히 보상을 원하는 것만 선택해서 좀 받을 수 있게 해놨어야 되지 않을까. 프랭크 형한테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이 좀 없잖아 있지만, 오늘은 그래도 제가 본계정 무과금으로 이벤트 진행하면서 미친듯이 쌓아놓은 보상들 무려 120개의 보상 도파민 터지게 한번 싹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지금 본계정에서는 스킨도 하나도 못 얻었거든요? 무과금으로 이벤트 플레이한 사람들은 보상을 얼마나 받아갈 수 있을지 모두 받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슛! 와, 보상 120개. 이거 받는 것도 시간 엄청 오래 걸리겠네. 일단 코인 받아주고 스타드롭 영웅이고요. 자, 붐박스 남은 아이템 5개인데? 야, 이거밖에 안 들어있어? 그러면은 당연히 똥슈렉이라는 뜻이고요. 이렇게 남은 아이템 7개다 이번에. 자, 이름 뭐 나와주나요? 빛나네요. 과연? 오, 트렁크 가젯이 나왔는데, 아, 여기서 맞다. 하이퍼차지도 다 나오지. 근데 또 빛나 여러분들. 자, 2연속 빛나는 거는, 오, 나이스! 트리키 자넷 스킨. 아, 그래도 이거는 꼭 얻어야겠다 생각했는데, 아, 이게 나와주네. 야, 이번 상자가 완전 핵꿀이었다.
자, 보석 3개, 그리고 스타드롭은 초희귀 100코인, 500코인, 스타드롭. 뭐 전설 안 줄 거야 이거? 아, PP, PP, 또 희귀 스타드롭.
그리고 그 다음 붐박스, 아, 남은 아이템 5개면은 조졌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콜라보 플레이어 아이콘 이쁘긴 하다. 야, 왜 이렇게 뭐가 안 나와? 뭐 나왔다. 아, 그래피티 스튜. 야, 5개짜리에서도 스킨 나오는구나. 오, 맞다. 그리고 전설 스타드롭도 있었지. 자, 여기서는 하이퍼차지 뽑으면 베스트입니다, 여러분들. 슛! 나이스! 핑크스 하이퍼차지 뽑았고요. 야, 이게 개이득이야, 여러분들. 전세에서 하차 나오는 게 진짜 개꿀이라니까. 자, 다음 분박스에서는 그래피티 알리 스킨 나와주고요. 오, 뭐 나왔다. 오잉? 롤라 스킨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게 29보석짜리일 텐데 스튜어디스 롤라 스킨이 분박스에 들어있네요. 너무 별로고요. 우와, 야, 이번 분박스는 남은 템 8개인데 여러분들? 이러면은 포코 하이퍼차지 스킨 들어있을 가능성 좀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5개에서 빛납니다. 과연?
아, 잼마스터 행크구나. 신화등급 스킨. 아, 근데 좋아 좋아. 이거 못 뽑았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일단 뽑아서 다행이고요. 확실히 물량으로 밀어붙이니까 나오긴 나온다 여러분들. 오, 그리고 중간에 제이크 홀리가 바로 나오네요. 이게 아마 340개 모으면 주는 보상이었어가지고 그쯤까지 왔나 봅니다 지금. 오, 나이스 나이스. 야, 빛나길래 뭔가 했더니 비트마스터 포코 스킨이 나왔습니다. 솔직히 이번 분박스 남은 아이템 5개라서 기대를 안 했는데 5개짜리에서 크로마 버전 하차 스킨이 나왔습니다. 야, 개꿀이다 이거. 그래도 보상 한 80개 정도 오픈하니까 이렇게 하차 스킨 하나 정도는 나와주네요 여러분들. 자, 이제 남은 아이템 19개까지 왔습니다. 거의 다 오픈해가고 있거든요. 아마 서브웨이 슈퍼 능력들도 슬슬 다 만렙 찍었을 것 같고, 자, 남은 아이템 10개도 안 남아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자, 랜덤 스타드롭 또 희귀고요. 전설 스타드롭이 랜덤에서 한 번도 안 떴네. 야, 스타드롭 운이 좀 안 좋았다 이번에. 아, 한 번 더 있네? 아, 아쉽다. 이렇게 마지막 보상까지 마무리. 야, 이렇게 해서 레일 592개 모으면서 무과금으로 보상 120개 때려받아 봤는데, 아, 근데 제가 프랭크 바이런 스킨을 못 얻었네. 야, 이거 뭐 카탈로그 탭에서 구매할 수도 없어가지고 너무 아쉽네. 프랭크 바이런 얻고 싶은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코인이잖아요 여러분들. 코인 보상을 얼마나 얻었는지 좀 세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시작할 때 코인이 13만 1272코인이었거든요. 근데 보상 120개 다 까고 나니까 딱 5550코인을 획득했습니다. 생각보다 얼마 안 되네. 아니 무슨 블링이 6058개나 나왔어. 블링 이벤트야 뭐야 이거. 그리고 보석이 24개 들어있었네요. 야, 이게 막상 무과금으로 해보니까 뭔가 조금 보상량이 짜치는 느낌은 있네요. 아무튼 뭐 시원하게 오늘 무과금으로 쌓아놨던 보상들 오픈을 해봤고요. 이번에 신규 스킨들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 섬뜩한 교수 발리 스킨은 제가 저번에 스킨 이벤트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렸었고, 나머지 장난꾸러기 체스터랑 악동페니 스킨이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오늘은 그럼 흑우 계정으로 이 신규 스킨 두 가지 또 구매해서 리뷰까지 마저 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운동부 주장 스튜 이거 전설 스킨이라 이쁜데 할인 빡세게 들어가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셔도 좋겠네요. 오케이, 일단 먼저 장난꾸러기 체스터 스킨 뽑았고요. 꾸미기 아이템 요렇게 두 개, 마찬가지로 영웅 등급 스킨인 악동페니 스킨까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근데 페니 요즘 거의 안 쓰이긴 하는데 그래도 신규 스킨 나왔으니까 오랜만에 한번 써봐야겠죠? 장난꾸러기 체스터부터 한번 달려봅시다. 머리가 괴물한테 잠식당한 머리를 먹혀버린 그런 느낌의 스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공격 이렇게 눈알 괴물을 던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좀 괴물을 던지는 투사체 이펙트가 있네요. 오케이, 이거 잡아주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 궁극기는 스프레이. 이런 식으로 약간 문어 괴물 여러 마리가 좀 스프레이 형식으로 뿌려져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프랭크 녹여주고요. 자, 스턴 궁이 나왔는데 요거 써볼까? 야, 나이스. 근데 더그가 그냥 싹 녹여버렸는데? 야, 뭐 혼자 다 하네. 자, 그러면은 요거 그대로 몸으로 들어가주고요. 자, 이러면은 스턴을 자, 여기다 날리고, 그렇지. 문어 다리 같은 거를 날리네. 자, 스프레이 한 번 더 나왔는데 칙 뿌려주고요. 나이스. 이런 식으로 문어 다리 쭉 뿌려줍니다. 이거 잡았잖아, 그래도. 나이스. 야, 근데 이거 하차 벌써 찼다. 야, 들어가나, 근데 설마? 와, 야, 이거를 들어가? 더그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우리 팀? 이름도 더그네? 야, 저 사람 더그 원챔인가봐. 근데 역시 체스터는 오랜만에 써도 좋다. 어느 정도 성능이 보장된 brawler기 때문에 꽤나 좋게 쓸 수가 있네요. 자, 일단 바이런. 아이고, 야, 이거 살짝 빠져야겠는데? 어이구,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딱 피해주면서 나이스. 야, 이거 딱 MO 나와가지고 그 대장전 속도 나와가지고 가젯에 잡았는데 나이스. 네, 바이런 일단 잡아주고요. 자, 힐도 한번 쓰자. 오케이, 위쪽에 약간 문어 눈깔 같은 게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자, 폭탄궁도 나왔으니까 한번 써봐야겠죠? 자, 요런 식으로 문어 폭탄 던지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펙트. 잠깐, 조금, 야, 오, 야, 어디 들어가려고 잡아주고요. 자, 이러면은 장판도 써봐야지. 이거는 안 써볼 수가 없어서 장판까지 딱 초록색으로 이렇게 문어 눈깔 괴물이 살고 있는 늪 같은 거를 소환하는 이펙트입니다. 확실히 체스터가 궁극기가 여러 개다 보니까 이펙트를 다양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스킨이라서 체스터 스킨은 항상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이러면 하차공까지 채워서 마무리 가자. 하차공. 그렇지. 바로 체스터 녹여주고요. 바이런까지 한 번 더. 그렇지. 싹쓸이. 체스터는 또 이 하차공 뽕맛 지리는 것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이번에 또 제대로 이연국 넣으면서 들어갑니다. 쌉캐리 했고요. 아, 역시 체스터 스킨은 믿고 사도 되는 것 같아. 절대 손해보는 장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악동페니 스킨 한번 보겠습니다. 전투카드에 좀 귀엽다. 약간 살랑살랑 춤추는 것 같은데. 자, 일반 공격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 뭘 쏘는 건지 모르겠다. 저거 고양이야 뭐야 저거. 뭘 쏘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뒤쪽에 고양이가 좀 퍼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일반 공격 이펙트가 뒤쪽에 뭔가 좀 부스터 달려서 나가는 것 같다. 나름 이쁘네, 이런 식으로. 자, 미나 조심해야 돼. 근데 미나 나이스. 자, 포탑도 설치해보겠습니다. 포탑을 잘 보이는 데다가 딱 설치를 해보면은, 야, 굉장히 기괴하게 생긴 뭔가가 날아가면서, 뭐냐 이거 뭘 설치한 거냐? <laughs> 뭔가 바퀴 달린 가방 같은데 캐리어인가? 옆에 왼쪽에는 생수병도 달려있는 것 같고, 무슨 뭐가 포탑인지 모르겠는데 얘도 참 괴랄하게 생겼습니다. 이빨까지 있네. 아무튼 이펙트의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들이 막 소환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테마의 스킨들이 뭔가 좀 진짜 알 수 없는 괴랄한 이펙트가 많네요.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총도 들고 있는 게 왜 이렇게 허접하게 생겼냐. 자, 무빙으로 뚫고 갑니다. 무빙을 뚫고 가면서 포탑 딱 여기 설치해버리면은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님들? 어떻게 할 건데? 야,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잡아주고. 와, 까비. 야, 대릴 여기 있었구나. 오, 나이스.
포탑이 뭐 하나 잡았는데, 야, 포탄 떨어진 자리 이펙트 좀 보세요, 여러분들. 야, 저거 봐, 저거 봐. 무슨 웅덩이 마냥 그 불꽃이 깔리면서 그 안에 뭔 생명체들이 튀어나오거든요. 자, 이러면은 때려주고 저거 타고 넘어가. 하지만 우리 포탑이 소용 꺼져. 그렇지. 야, 뭐야, 우리 포탑이 잡았는데? <laughs> 불꽃 데미지로 잡았나 본데? 아무튼 이게 악동페니 스킨이었다. 나름 이펙트가 좀 화려하게 변해서 보는 맛은 있는 스킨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새롭게 등장한 브롤 아카데미 테마의 스킨 두 가지까지 보여드렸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고 원하시는 스킨으로 잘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홀바!